애봉이가 또 간만에 또 질문을 하네요. 2란 무엇인가? 그죠? 2란 무엇인가? 2란 무엇인가? 일단 2, 뭐 애봉이가 알고 있겠죠. 2라는 숫자는 어떤 숫자예요. 이거는 우리가 자연상수라고 일단 이름을 붙여놨어요. 사람들이. 자연상수더라 라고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녀석은 대충 뭐 2. 얼마, 2.71 얼마였나? 대충 막 이럴 거예요. 2.71 얼마 얼마 이런 대략적인 숫자인데, 이 숫자가 이제 어떻게 나왔냐? 사람들이 이제 연구를 한 거지. 사람들이 연구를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근데 어떻게 이런 숫자를 발견하게 됐냐? 어떻게 이런 숫자를 발견하게 됐냐면 1 플러스 x, 일단 뭐 여러분들이 문제집에서나 교과서에서 보면 이렇게 써 있을 거야. limit, 무한대는다. 잘못 썼다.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승 이런 형태를 일단 우리가 이런 숫자를 2다 라고 이제 약속은 했어. 약속은 교과서나 문제집 보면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애봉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뭔 소리냐. 다시 말 좀 쉽게 이야기하자면 결과부터 이야기하죠. 결과부터 쉽게 이야기한다면 어떤 숫자가 있는데 1에 한없이 가까워지고 숫자 1에 한없이 가까워지고 1에 무한대승인가, 그죠? 무한대승이라면 이런 숫자는 우리가 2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숫자를 우리가 2다. 그럼 이제 애봉이가 궁금한 게 이게 왜 갑자기 2입니까? 라고 할 텐데 사람들이 발견해낸 거야. 발견해낸 거야. 뭘 발견해냈냐? 자, 봐봐요. 이걸 좀 표를 그려주면 편할 것 같은데 표를 어떻게 그려줘야 되지? 자, 1 플러스 0.1에 0.1에 0.1분의 1 이렇게 사람들이 찾고 이 값도 막 계산을 해봤어. 실제로 계산을 했겠죠, 사람들이. 그리고 1 플러스 0.01에 0.01분의 1 이것도 계산을 해봤어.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막 사람들이 계산을 해봤어. 그리고 1 플러스 0.00001 에 0.00001분의 1도 사람들이 이렇게 계산을 해봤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계산을 해봤더니 이 값이 굉장히 2.7 얼마 얼마 이렇게 2.7 얼마 얼마 점점 작아지면서 2.71 막 이런 식으로 이 숫자에 굉장히 가까워지는 걸 발견한 거지.
이해되니, 애봉아? 그래서 1 플러스 얼마긴 한데, 이 얼마긴 한데 이게 굉장히 네모가 0에 한없이 가까워지더라. 그러면서 그와 동시에 이 녀석도 네모분의 1이겠죠. 네모분의 1. 네모분의 1인데 이게 네모가 0에 한없이 가까워짐에 따라서 이 숫자는 아마 무한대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1분의 무한대 형태인 이 숫자가 굉장히 2.7 어쩌고 저쩌고 가까워지는데 이걸 이제 우리가 편의상 2라는 무리수로 표현한 거지. 이 무리수를 이제 어떤 숫자 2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렇지. 애봉이 잘 이해했네. 2.7 어쩌고 어쩌고로 가까워지고 그거야. 그런 숫자를 맨날 그걸 다 쓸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2 자연상수 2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이해되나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1 플러스 네모잖아요. 네모, 그죠? 그리고 네모분의 1이에요. 보통 이제 원래 x라고 썼겠죠. 그죠? Limit 네모가 0에 한없이 가까워지는데 이 변하는 비율이 같아야 되는 거지. 이 변하는 비율이 같아야 돼. 1의 무한대승을 이렇게 쉽게 하기 위해서 2라 했다. 그렇지. 그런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1에 한없이 가까워지고 1의 무한대승, 1에 가까워지고 1의 무한대승인 숫자를 찾아보니까 이게 2.71 얼만데 이걸 이렇게 다 쓰기 귀찮으니까 2라고 쓰자라고 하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학생들이 문제를 풀 때는 뭐 이렇게 쉽게 안 나오겠죠. 그죠? 변하는 비율도 같아야 된다는 거지. 이 네모도 같아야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 설명해 줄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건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준 게 좋죠. 예를 들어 설명해 보면 limit x가 0으로 갑니다. 그죠? Limit x가 0으로 가요. 1 플러스 2x예요. 그죠? 그리고 2x분의 1승입니다. 변하는 비율이 서로 같기 때문에 이 친구도 변하는 비율이 서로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도 우리가 자연상수 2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알겠나요, 애봉아? 자연상수 2다 라고 쓸 수가 있어요. 이게 뭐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 1번 문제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 문제에서는 또 어떻게 나올까? 이 비율이 다른 경우도 나오는 거지. 다른 경우. 다른 경우. 박스 안에 아무거나 똑같이 넣으면 2인가? 그렇죠. 그러니까 일정한 비율로 같아져야지. 일정한 비율로 이렇게 아까 내가 표 그려줬잖아. 이 표에서 변할 때 이게 일정한 비율로 사람들이 찾은 건데 일정한 비율로 똑같이 변하는 걸 찾은 건데 그걸 무시해주면 안 되죠. 그 규칙에 의해서 이런 숫자들이 나온 거니까.
알겠죠? 그래서 이제 다른 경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경우 하니까 요새 그 뭐냐, 그 목요일날 하는 웹툰에서 그거 누구냐, 공주영 갑자기 생각나네. 경우, 그지? 이경우 씨. 굉장히 이경우가 생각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갑니다. 잘 봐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2x의 x분의 1승을 풀어주세요. 미안해. 그럴 수도 있지, 애봉아. 뭐 점점점 너무한 거 아니냐? 그치? 자, 이번에는 경우가 달라. 여기는 2x인데, 여긴 2x인데, 여긴 x밖에 없어. 그죠? 여긴 2x인데 x밖에 없어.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배운 거 생각해야 돼. 우리가 배운 건 이거 배웠단 말이야. 1 플러스 2x승에 2의 x분의 1이라면 요거를 2다라고 배웠는데 지금 x란 말이야. x. 그지? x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식을 변형시켜 주는 거지. 여기에선 중요한 게 식 변형이 너무 중요해. 식 변형. 식을 변형시켜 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 사실 수학에서는 정말로 모든 게. 이거를 가지고 식을 변형을 시킵니다. 어떻게? 내가 배운 게 이거 말이야. 이거. 1 플러스 2의 x승에 2의 x분의 1승은 2라는 걸 배웠는데 1 플러스 2x에 x분의 1이라고 주어져 있잖아. 그죠? 그럼 내가 배운 거 써먹어야 되니까 분수로 만들어서 그런 느낌 맞죠? 좋습니다. 여기에 2를 써줍니다. 그죠? 2를 써주고 이 전체에 2승도 해줘. 이런 짓을 왜 했냐? 이런 짓을 왜 했어요? 약분이 되잖아요. 그죠? 약분이 되면 어차피 이거랑 이 식이랑 서로 같은 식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일부러. 이해됩니까? 여기다가 2를 왜 붙였는지, 여기다가 2를 붙여, 숫자 2를 붙였어요. 그죠? 왜 붙였는지 이해됩니까? 이 식이랑 지금 주어진 이 3번 식이랑 2번 식이랑 같은 식이에요, 현재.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 limit가 있는 거지. 이 앞에 limit가 붙어 있는 거죠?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주어진 이 값은, 요 녀석은 주어진 이 값은 자연상수 2다. 아니, 영어 2죠. 영어 2가 되고 제곱은 그대로 있어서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은 2의 제곱이 되는 거지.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애봉아 사실. 하쿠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다들. 아, 그래서 다들 와준다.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도. 그죠?
문제 하나 더 풀어볼게요, 애봉아. 어려울 수 있어요. 하나 더 갑니다, 문제. 문제 하나 더 가요. 수학은 예를 많이 들어준 게 가장 중요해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3분의 4x에 뭐 이것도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럼 이거는 x분의 1승이다 라고 치자. 그죠? 반복 학습이죠. 그렇죠. 이거를 풀어주려고 해. 오케이. 아까도 말했지만, 아니 잘못 썼나요? 맞죠? 얘도 보니까 요 1 플러스 3분의 4x가 x가 0으로 간다면 이건 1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야. 그죠? 오케이. 이것도 이해되죠? 물론 이제 x가 0으로 가니까 이 녀석도 x가 0으로 가면 무한대긴 한데 얘는 3분의 4x고 얘는 x분의 1이야. 변하는 비율이 다르단 말이야. 변하는 비율이 다른데 내가 배운 건 뭐야? 내가 방금 알려준 게 뭐예요? 1 플러스 3분의 4x라면 그러면 이게 3분의 4x분의 1이면 이게 좋겠네. 이거라면 limit x가 0으로 간다면 이 값은 자연상수 2가 되겠네 라고 이걸 배웠단 말이야. 그죠? 이걸 배웠는데 주어진 거는 x분의 1이란 말이야. X분의 1승. 그래서 이 녀석도 식을 좀 변형시켜 주는 거지. 식을. 어떻게 변형시켜요? 이 녀석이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난 여기다가 빨간색으로 3분의 4가 더 추가가 됐죠? 3분의 4가 다 추가가 됐어요. 여기다가 그래서 3분의 4승을 또 해준다면, 3분의 4승을 또 해준다면 이게 약분이 돼서 없어지는 거랑 같으니까 위의 식과 아래 식은 서로 같은 거예요. 그죠? 위의 식과 아래 식은 서로 같은 거죠. 이해되니 애봉아? 근데 여기까지 괜히 또 3분의 4로 했나? 괜히 어려워 보이나 이거 지금? 그래서 답은 2의 3분의 4승이 답이 되겠죠. 이해 안 되지 지금 너, 그지? 애봉이 이거 너무 어려운 예로 단 것 같아 애봉이한테. 다른 예 갑니다. 좀 쉬운 예로 가자. 일단 좀 쉬운 거부터 해야지, 그지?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1 플러스 뭐로 할까? 4x로 갈까? 4x인데 요거 풀어봐 그럼. 문제 한 개만 내주세요. 그래요. 풀어봐. 그래, 요거 풀어봅시다. 원래 풀 때 뮤직을 틀어줍니다. 뮤직을 틀어야 되는데 오랜만에 방송 켜가지고. <clears throat> 나오나? 이거 아닌가 본데? 잠깐만. 어디 갔어 뮤직? 여기 있다. 자, 애봉이가 풀고 있습니다. 그죠? 캥루님 또 오셨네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캥루님.
아, 그렇지. 정답. 정답입니다, 애봉아. 왜냐면 애봉이가 방금 배운 게 뭐예요? 이거라면 1 플러스 4x에 4x분의 1이라는 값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 값이 자연상수 2라는 걸 배웠어. 그죠? 근데 이 알맹이를 바꿀 수가 없단 말이야. 이 친구는 4x라는 친구는 바꿀 수가 없어. 손을 댈 수가 없는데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친구가 x분의 1이라는 친구는 바꿀 수 있잖아. 그죠? 일부러 바꾸는 거죠. 일부러. 그죠? 1 플러스 4x에 4x분의 1로 일부러 바꿔주는 거죠. 일부러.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4승을 곱한다면 이게 서로 없어지는 거니까 이 식이나 요 식이나 같은 거더라. 근데 요 알맹이만 쏙 계산하면, 요 알맹이가 쏙 계산하면 2더라. 2더라. 그래서 이거 4 원래 있던 거니까 2의 4승이다. 요건 거죠. 애봉이가 아주 잘 이해했습니다. 웬일로 애봉이가 이렇게 질문도 하고, 굉장히 뿌듯합니다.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어려운 거 하나 해볼까, 애봉아? 조금 더 어렵게 가볼까요? 근데 이거 암산으로 할 수 있을까? 이번에 좀 다르게 해볼게요. 잠깐만. 가봅시다. 이거 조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 했어요. 진짜 코딱지만큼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아주 조금만 업그레이드 했어요. 과연 애봉이가 이거 0이라고? 왜 0이야? 이게 굉장히 빨리 0이라고 하는데 이거? 0 틀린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건 설명 안 해줬죠. 같은 맥락이긴 한데 <clears throat> x는 무한대. 그렇죠. 아하. 잘 생각해봐. 사실 이거 설명 안 해줬는데 같은 맥락이야 사실. 같은 맥락이에요. <clears throat> 자, 같이 봐요, 애봉아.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1의 무한대승, 이런 꼴이에요. 꼴. 이런 형태. 이런 꼴, 이런 형태가, 이런 형태를 우리가 자연상수 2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1의 무한대승은 당연히 실제로 1의 무한대승 계산하세요. 그럼 1이겠죠. 그죠? 근데 이런 꼴, 이런 형태라는 거지. 이런 형태. 오케이. 이런 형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뭐야 이거? 이거 왜 나와? 그렇죠. 이런 꼴을 의미하는 건데, 사실 내가 하나 이야기 안 해줬어요. 일부러. 지금 문제에 써먹으려고. 1 플러스 x분의 1에 x. 사실 이 친구도 계산을 한다면 자연상수 2라는 값이에요. 왜냐?
X가 무한대로 가요. X가. 그죠? X가 무한대로 가면 이 값은 0에 한없이 가까워지겠죠? 0에 한없이 가까워져. 0이 아니죠. 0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 친구 x승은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예요. 내가 아까 말한 거랑 똑같은 거야, 결국. 요건 거죠. 그렇지. 두 가지 경우 아주 잘 짚었네요. 잘 짚었어. 이렇게. 그렇지. 애봉이가 서서히 똑똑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사실 뭐 책에도 나올 겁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1의 x승, 그리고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x분의 1승, 이 두 개의 값이 다 자연상수이더라. 아, 이겁니다. 애봉이 깊은 깨달음. 아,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거지. 알겠습니까, 애봉이? 그래서 그렇지. 2 좋아요. 그래서 아까 내가 쓴 문제도 똑같은 거야. 아까 limit 뭐 아까 뭐로 썼지? 기억은 안 나지만 0이었나? 아까는 무한대로 물어봤죠, 내가. 무한대 1 플러스 2x분의 1의 x승을 풀어주세요 라고 했을 때 얘도 증가하는 비율이 서로 같아야겠죠. 그죠? 근데 얘는 2x고 얘는 x이기 때문에 서로 달라요. 다르니까 같게 맞춰줘야겠죠. 이 친구도. 같게 맞춰줘야 되니까 1 플러스 2의 x분의 1에 2의 x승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죠? 근데 내가 풀고 싶은 문제는 이 문제인데 이건 완전 다른 문제 아닙니까? 이 문제는. 그죠? 그래서 같게 해주려고 여기다가 어떻게 하더라? 2분의 1승을 해준다면, 그죠? 2분의 1승을 해준다면 이렇게 지워지면서 이 친구랑 서로 이제 같은 문제가 되는 거지. 같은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해되죠? 근데 이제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이 값이 자연상수 2가 되고 2분의 1승 살아있으면서 2분의 1이 되는 거지. 알겠나요? 그래서 답은 루트 2가 되겠죠? 애봉이 알겠습니까? 아마 이 정도 하면은 이제 뭐 애봉이가 다 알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 정도 하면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